여왕 폐하, 연애는 언제든지 시작할 수 있습니다.
여왕 폐하 말씀이 맞아. 하지만 가지고 놀다가 좋은 걸 주면 의외로 좋은 결과가 따르기도 하지. <laughs> 호칭이 너무 딱딱한데? 폐하께서 날 택한 건 나와 마음이 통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했는데 약혼자로서 폐하의 대관식 연극에 출연하는 건 당연한 일이야. 다른 남자가 맡도록 둘 순 없지. 원래는 성간 정거장에서 함정을 충전하려고 했는데 마침 암살자가 함정에 에너지 탱크를 싣고 와서 시간을 많이 아꼈어. 신문한 뒤에 죽였지. 아무래도 우린 확실히 같은 부류인 것 같네. <laughs> 어. 하, 폐하도 참 진심을 다하신단 말이지. 이 공연을 올리며 이야기를 각색하고 제국으로 전해준 제국의 위대한 음유시인에게 경의를 바칩니다.
좋은 작품은 볼수록 새롭지. 폐하께서 여러 대본 중 특별히 내가 좋아하는 이 각색본을 선택해주다니 고마워. 오, 그래서 내게 그 악마 역을 시키신 거군. 첫 대면 선물이야. 나머지는 함정에 있지만 이건 내가 직접 전하고 싶었어. <laughs> 여왕 폐하께서도 선물은 상대의 취향에 잘 맞아야 한다고 말씀하셨으니까. 오직 지옥에만 죽음의 진실이 감춰져 있지. 인간이여, 어찌하여 다른 것을 추구하지 않는가? 신은 너에게 답을 주지 않을 것이다. 차라리 너의 영혼을 나와 바꾸는 편이 낫지. 내가 너에게 모든 것을 줄 테니.
누구도 악마의 유혹을 거부할 수 없다. 영혼과 욕망을 맞바꾸는 계약은 성립되었고 욕망의 시작은 젊음이었다.
지금 이 순간부터 네가 만족을 느낀다면 네 영혼은 내 것이 될 것이다.
카오스의 보스는 사랑하는 여왕 폐하를 빨리 만나기 위해 밤낮으로 길을 재촉하는 것도 마다하지 않았다. 진심 어린 약혼은 감동적이지만 그 진심 뒤에 숨겨진 건 세력의 연합일까? 아니면 자원이 삼켜져 버리는 걸까? 폐하께서 우리의 감정에 이토록 관심이 많으실 줄이야. 하지만 귀국의 신문사는 참 표현이 자유롭고 과장스럽네. 폐하께서 약혼자를 관찰하는데 좀 더 시간을 쓸 필요가 있겠네. 마음대로 해. 음. <laughs> 잠깐. <laughs> 여왕 폐하의 솔직함에 정말 부끄러워지네. 이렇게 된 거 나도 숨기지 않을게. 나도 비밀 통신을 하나 받았어. 이 비밀 통신도 같은 날에 발송됐고 모두 카오스에서 온 것이니 카오스의 이간질일 확률이 커. 이간질일 뿐이라면 인원을 늘릴 필요는 없겠지. 나는 제국의 방어 시스템을 믿어. 폐하께서는 안심하시길. 나도 폐하도 진심을 품고 있으니 누구에게도 틈을 보이지 않을 거야.
아름다운 아가씨, 당신을 위해 이 곡을 연주할 수 있어 큰 영광입니다. 부디 내일 밤 저와 춤을 춰주시겠습니까? 당신을 다시 만나고 싶어서 견딜 수가 없군요.
컷! 리허설 마칩니다. 아주 좋습니다. 바로 이런 우아한 분위기가 필요했습니다.
카오스에서는 점잖고 고상한 귀공자를 길러낼 수 없지. 게다가 여기엔 당신이 나와 사랑에 빠진다고 써있는데 조금 전에는 사랑이 느껴지지 않더군. 여왕 폐하, 우리는 관객을 속이면 되지 서로를 속이려 애쓸 필요는 없어.
기록! 여왕 폐하와 카오스의 보스는 마음이 통한다. 애정이 흘러넘친다. 리허설이 끝났는데도 떨어지지 못하고.
<laughs> 제국신문사의 표현은 정말 여전하군. 별거 아니야. 고맙단 인사는 사양할게. 저 파이프 오르간은 오랫동안 아무도 연주하지 않은 것 같던데 음악을 안 좋아해? 그래도 음악은 사람이 연주하는 게 가장 듣기 좋지. 그래야 모든 음표를 스스로 다룰 수 있으니까. 마찬가지로 그들이 뒤통수를 칠까봐 걱정하느니 차라리 선수를 쳐서 설칠 기회를 주는 게 낫지. 네가 날 네 본거지로 부른 것도 날 떠보기 위한 거였잖아. 서로 필요한 것을 취하는 거니 손해볼 건 없지. 폐하께서 걱정이 너무 많으시네. 내가 알아차린 건 내가 똑똑해서가 아니라 우리가 동료이기 때문이야.
알엑스 이일육형 권총. 희귀한 역금 재료를 사용하여 가볍게 휴대할 수 있어 은닉에도 용이하고.
제국 방위산업박람회에선 홀로그램 사격을 쓴다지? 완벽한 안전성을 보장하면서도 최고의 몰입감을 준다고 하던데. 아무래도 오늘은 승부를 가리기 어렵겠네. <laughs> 즐거워서. 폐하도 나와 같은 생각이었다니 아주 훌륭한 라이벌이라니까. 레드스톤. 안타깝게도 그 자원은 통제하기 어려워. 나 혼자만의 것이 아니라 카오스의 것이기도 하니까. <laughs> 그럼 차라리 폐하께서 날 매수해 보시는 건 어때? 네 약혼자가 카오스를 완전히 장악하면 네가 직접 카오스를 장악하게 되는 거나 다름없잖아. 그럼 네가 원하는 만큼의 레드스톤을 가질 수 있을 테고. 봤어. 이미 내 계획을 눈치채고 계속 같이 연기해주고 있었던 거였군. 내가 카오스 사람이라 아쇼?
러드라이스. 카오스어야. 제국의 말로 옮기자면 로트라이스. 뜻은 사람을 빠져들게 만드는 숙적.
진보스께서는 요 며칠 동안 뮤지콜에 가서 오르간을 치시거나 공중화원에서 하루 종일 책을 읽고 계십니다. 가끔은 뒤뜰에 가서 낚시도 하시는데 아무도 말릴 엄두를 내지 못합니다. 그래서 다들 이렇게 이야기하곤 하죠. 이대로 돌아다니시게 내버려뒀다간 이대로 돌아다니시게 내버려뒀다간 진보스가 왕국의 제국 무기고까지 찾아낼 거라고요.
카오스에는 이렇게 하늘과 맞닿을 것처럼 높은 건축물은 없거든. 재난과 혼란의 집합소. 살기에 적합하다는 걸 나타내는 단어가 있다면 그 단어는 카오스에는 해당되지 않아. 폐하, 만약 네가 나라면 넌 어떻게 할래? <laughs> 바꿔 말하면 단 하나도 실패하지 않는다는 보장만 있으면 된다는 거네. 그 대답 기억해둘게. 가자, 폐하. 시간도 약간.
밤의 악몽. 그건 당신이십니다, 폐하.
<laughs> 역시 제국 최고의 점술사시네.
폐하 곁에 계신 이분은 망자입니다.
더 말씀해 보시죠.
욕망은 칼날이요. 끝은 곧 환생이며 애정은 끊이지 않고 이어지는 운명인 법. 망자와 밤의 악몽은 서로의 거울이 되어야 하죠. 서로에게 칼을 겨누거나 함께 침몰할 운명입니다.
애정이라. 폐하와 나 사이에 애정이 있었나 보네. <laughs> 딱 보면 모르겠어? 답이 너무 뻔하잖아. 너한테 나보다 더 잘 어울리는 사람은 없어.
팔십 년이 지나 이 인간은 마침내 죽음을 맞이했다.
가소로운 인간이여. 자신의 탐욕을 자랑스러워하지만 그게 바로 이 인간들의 세계에서 가장 사악한 열매인 줄은 모르는구나. 난 너의 후회를 지켜볼 것이다.
결국 악마는 실패로 끝을 맞이하고 죽음의 시가 길게 울려 퍼지기 시작했다. 욕망은 끝이 없으며 영원히 여정 속에 있다.
이런 걸 두고 대본 연구라고 하지. 악마는 온 힘을 다해 인간의 영혼을 유혹하고 갈망해. 사실상 욕망을 쫓는 인간과 다를 게 없지. 그렇다면 차라리 인간처럼 늙게 하는 건 어떨까? 그들의 끝없는 욕망을 위하여.
점술사는 폐하야말로 진짜 악마라고도 했잖아. 아무래도 내 영혼을 조심해야겠는데? 철학적이네. 하지만 악마가 인간을 쉽게 보는 건지 아니면 인간이 악마의 유혹을 견디지 못하는 건지는 아직 알 수 없지. 결과가 밝혀질 그날이 더욱 기대되는걸?
폐하, 제국의 경의를 표하며 연극이 순조롭게 끝난 것을 축하드립니다.
맞습니다. 두 분의 연기가 정말 훌륭했습니다.
<laughs> 아주 가식적이네. 음, 그럼 정말 잘 어울리는 거네. 폐하가 기분이 좋아 보이네. 그보단 난 네가 요 며칠간 날 관찰한 결과가 더 궁금한걸. <laughs> 사랑과 관련된 말은 한 글자도 언급을 안 하네. 약혼자가 아니라 적에 대한 묘사 같은데. 하지만 예상했던 답변이야. 마음에 들어.
내일 제국을 떠날 거야. 카오스의 꼬리도 정리할 때가 됐으니까. 폐하가 나와 있는 시간이 부족했다면 나랑 함께 돌아가도 되고. <laughs> 그럼 다음엔 내 고향에 데려가서 구경시켜줄게. 맞아. 듣기 힘든 말을 하네. 너도 마찬가지야. 여왕자리 잘 지키면서 내가 원하는 걸 꼭 붙잡도록 해. <laughs> 결국 우린 같은 부류의 인간이니까. 우린 곧 다시 만날 거야.